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우! 카맨이 오늘은 워터 페스티벌로 새롭게 등장한 두두두두두 Let's get it! 삼성 레이드 보스인 샤크니아 솔플 레이드에 도전하러 왔습니다. 샤크니아가 레이드 보스로 떠있는데 CP는 13,989예요. 아쿠스타가 한 17,000대인데 그거보다 약간 CP가 낮아서 아마 솔플에 가볍게 성공하지 않을까 싶은데 또 모르죠. 단단지처럼 엄청 강력할지도. 자, 그러면 카맨이 바로 레이드 솔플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샤크니아 솔플 라인업입니다. 샤크니아는 격투랑 풀 그리고 전기 포켓몬한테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카맨이 든든한 나시 3마리와 그리고 괴력몬 그리고 라이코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겨야 됩니다. 자, 샤크니아가 두둥 등장했습니다. 일단 보스 샤크니아라서 나시보다 크기가 굉장히 크네요. 자, 일단은 톡톡 치면서 효과가 굉장하다라고 뜨는데, 와, 샤크니아가 일반 공격을 하는데 피가 굉장히 많이 까지네. 샤크니아 깨물어 부수기, 와, 악공격 굉장한 샤크니아입니다. 와, 그래도 방어는 좀 약해가지고 피는 잘 까져요. 자, 두 번째 플라시가 나왔습니다. 카멘의 플라시고, 와, 샤크니아 깨물어 부수기 맞으니까 굉장히 아픈데, 진짜 샤크니아 아파요. 자, 일단 세 번째 플라시가 등장했습니다. 이번에 나오면 피해야겠어. 무서워. 시간 싸움이 아니라 이거는 데미지 약간 잘 피하는 싸움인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솔라빔이 굉장히 잘 통하니까 깨물어 부수기는 최대한 피하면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깨물어 부수기까지 피하고 솔라빔 한 방 더 먹여주면 200, 125초대 샤크니아 피가 많이 까지네요. 야, 이 컨트롤만 잘하면 나시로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깨물어 부수기 카메이 두 번 피했는데 이번에 세 번째 안 피해볼게요. 자, 세 번째 피하고 솔라빔 한번 쓴다. 자, 이번에 나와, 나와. 깨물어 부수기 나와. 나와, 나와. 시간 많아. 오케이. 자, 솔라빔 한 번 더 쫙 먹여주면, 와, 역시 나시 최강. 진짜 나시 최강이에요. 이번에 괴력몬 한번 써볼게요. 카멘의 2700짜리 괴력몬. 삼성치고 굉장히 쉽네요, 샤크니아가. 카멘이 괜히 좀 쫄았어. 샤크니아 85초 남기고 가볍게 이겼습니다. 황금라즈 5개, 좋은 상처 12개, 이상한 사탕 2개. 볼은 몇 개나 줄지. 볼은 12개를 받았습니다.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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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샤크니아, 오, 빨간 눈이 굉장히 매력적이야. CP도 대박났다. 1111. 와, 이거는 강화시키기 싫은 그런 CP죠. 악악하고, 약간 그 가이오가랑 비슷하게 옆으로 많이 움직이네요. 아, 엑설 못 먹였다.
하나, 둘, one shot이지. 셋! 샤크니아 one shot에 잡았습니다. Wow, let's get it. 물이랑 악기술을 가지고 있는 샤크니아인데, CP가 너무 이뻐. 야! 카맨은 개인적으로 샤크니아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조사해보자. 경이롭고 예술적인 샤크니아입니다. 나시가 굉장히 강력했고, 괴력몬도 아마 굉장히 강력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나시랑 괴력몬이랑 잘 조합해서 쓴다면 샤크니아 레이드 솔플 가볍게 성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샤크니아 레이드 배틀 많이 도전해보시고요. 카맨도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